사울이 죽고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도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한 나라의 두 왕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은 혼돈 속에 빠지게 된 것이죠. 서로 따르는 왕이 달랐기 때문에 서로 견제하고 공격하고 한쪽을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기브온 연못 사이, 사이에 두고 이쪽 저쪽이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을 도두기 위해 양쪽 열두 명씩 총 스물네 명의 군사들이 나와서 대리전을 펼쳤고 모두 죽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사 절에 보면요, 겨루게 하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웃다 혹은 비웃다, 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구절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장난하다라고 번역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싸움의 맥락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대의를 위해서 군사를 일으켜 한쪽을 박살내려고 하지만 사실 그들은 한 민족이었고 한 나라였던 것입니다. 이런 장난과 같은 전쟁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십육 절에서는 그곳의 이름을 헬갓 하수림, 곧 칼의 밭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은요, 칼이 밭의 곡식처럼 쏟아 솟아나와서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거, 그곳에서 죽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전면전에서 이긴 아사헬은 아브넬을 죽이려고 따라갔지만 오히려 아브넬에게 죽고 요압과 아브넬은 원수가 되어서 시간이 지난 후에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어쨌든 서로에게 큰 상처만 남긴 싸움이 끝이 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보십시오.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삼백육십 명을 죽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를 따져보자면 다윗의 군사령관인 요압이 승리한 듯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 누구의 승리를 말하지 않고 전쟁을 통해 죽은 자들의 숫자만 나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 장난과 같은 전쟁의 명분이 무엇이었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을 왕으로 세웠기에 군사를 일으켜서 다윗과 그들이 일으킨 쿠데타 세력을 쓸어버리는 것이 대의 명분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압 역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기에 하나님의 뜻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을 벌여서 자신이 이 혼란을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생각은 어, 아브넬과 요압이 똑같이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상대방을 무찔러야 한다. 이런 생각이 있지 말입니다. 이런 생각들은 너무너무 무시했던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주셨고 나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한몸된 민족을 죽이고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을 쓸어버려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하나님의 뜻은 사랑일 것입니다. 물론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사랑이라는 가치를 적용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말씀 속에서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속에서 적용해 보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종교적인 열심과 뜻이 이웃을 혐오하고 배제하며 그들을 짓밟으면서까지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슬림에게는 거룩한 전쟁이 있습니다. 옛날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종교적인 이유로 폭탄을 터뜨리고 다른 사람을 죽여도 그들은 그 어떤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오히려 종교적으로 보상을 받을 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넬과 요압의 모습이 이런 모습일 것입니다. 혼돈은 인간이 스스로 정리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한민족이 서로를 죽이는 더 큰 혼란이 이스라엘 안에 가득 차게 되었고 칼이 그곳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매일 성경 해설란에 보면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지체 간의 싸움은 모두에게 상처만 남깁니다. 내가 이겨도 우리가 진 것이기 때문에 누구도 이길 수 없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명분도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 지체, 성도들을 나눌 수 없고 쪼갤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칼이 아닌 사랑으로 어떻게 이겨야 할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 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장난처럼 시작된 전쟁, 서로의 골은 더 깊어졌고 이제 그 칼의 역사는 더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폭력의 역사가 시작될 될 것입니다. 이런 아픔이 우리 안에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칼이 아닌 사랑으로, 세상이 아닌 그리스도의 방법으로 어떻게 승리해야 하는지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몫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압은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생각했고, 아브넬 역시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생각했습니다. 한 민족이라는 그 생각은 없었고, 그런 생각들 때문에 많은 백성들이 피를 흘리게 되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칼이 아닌 사랑의 방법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상대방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랑으로 그들을 보살피고 보듬을 수 있을지, 어떻게 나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선한 방법으로 그 뜻을 이룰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오늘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몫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